자, 그러면 또 투자자들이 많이 이제 근심을 갖고 계신 어, 개별 종목 하나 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자, 오늘도 팔만 원을 회복하지는 못했는데 어, 지금 애프터마켓에서도 팔만 원까지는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가스터빈 추가 그 수주 소식도 있고 또 증권가에서는 그런 이제 목표가도 많이 상향을 해놓은 상황인데 이거 지금 조정받으면 계속 들어가도 되는 건지 김 이사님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이 주 전인가 이제 방송했을 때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그때도 제가 이거 뭐 십만 원 갈, 언젠가 갈 텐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살려면 조정을 이용해서 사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뭐 조정의 끝이 어딘지 저점이 어딘지는 모르죠.
음,
다만 뭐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는 것 이 정도 가격에서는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가가 먼저 움직인 만큼 실적 발표할 때마다 등락은 있을 겁니다. 조금만 어닝 미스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 시장의 기대치에 달하지 못하는 혹은 시장의 기대치를 넘더라도 뭐 주가가 올랐는데 기대치에 못 미치는 그런 실적이 나왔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급한 변동성 탈 수 있으니까 뭐 그걸 좀 대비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음.
그래서 이것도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조금 방어적인 그런 분할 매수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던 건 신규 매수 관점에서 보면 한국수력 원자력이 계약의 대상이고 그 백 퍼센트 지분 갖고 있는 한국전력을 사는 게 백 퍼센트 저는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낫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여전히 그 관점을 유지합니다.
음, 네네.
근데 원전 쪽에 전혀 투자하지 못했는데 지금 신규 투자를 고민한다면 두산에너빌리티를 분할 매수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저는 한국전력을 지금 가격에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음, 어, 네.
그래서 원전 쪽에 관련된 뭐 부분에 있어서는 중장기적으로는 좋아질 텐데 아시는 것처럼 대형 원전을 시작했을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실적으로 돌아오는데도 오래 걸릴 거고 그다음에 지금 가장 당면에 있는 뭐 체코 프로젝트나 에스엠알 같은 것들은 더더욱 이제 시간도 필요하고 수익성 점검을 해야 되는 일들이니까 아주 방어적인 성격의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어, 조정받으면 사는 건 추천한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익 향상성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그게 숫자로 찍힐 때까지는 충분히 좀 기다려야 하는 네, 그런 상황인 것도 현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박 이사님께는 조선주 어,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미포 합병 이후에 시너지 기대도 있고 그리고 뭐 삼성중공업이나 이런 부분도 최근에 많이 뛰고 했었는데 그 어, 한미 관세 협상 그 정상회담 이후에는 또다시 이슈의 중심이 반도체 쪽으로 다 넘어간 듯한 느낌이거든요. 조선주 대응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조방원이 거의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사실 왜냐하면 조방원이 묶여서 움직였기 때문에 얘들이 묶여서 같이 좀 빠지고 올라가는 그런 성격을 좀 갖고 있다는 걸 먼저 전제로서 말씀 좀 드리겠고요.
음. 네.
그리고 이익에 있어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 이익이 지금은 당장 일어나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나지 않고 먼 미래에 있는 드림이 있고요. 가까운 미래에 이익이 있을 수 있는 걸 가지고 수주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섹터가 있고 지금 이익이 눈으로 보여주면서 움직이는 섹터가 있고 그렇거든요.
음.
근데 이 조방원을 그렇게 구분을 해보면 원자력은 훨씬 더 먼 미래의 이익이에요.
음. 아, 예.
먼 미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심스럽게 말씀을 계속 주시는 거거든요.
음.
결국 간다 하더라도 굉장히, 굉장히 싸게 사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방산도 요즘에 많이 내려오는 이유는 얘들도 이 지금 떨어, 지금 계산 수치로 나오는 이익은 어, pricing을 되게 많이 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올라갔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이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다음은 수주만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방산은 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조선 질문 주셨는데 왜 이렇게 구분해서 말씀드리자면 조선은 이미 요번에 트럼프 대통령 되기 전부터 조선은 이 수주가 먼저 나왔고 이익이 지금 찍히는, 마스카를 떠나서 이익이 찍히는 섹터예요.
예. 음. 네.
그래서 조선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찍히면서 움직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선은 조선을 보이더라도 예를 들어서 실적이 나오거나 수주가 나올 때 다시 올라가고 올라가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익이 바로 떨어지지 않는 어, 드림을 갖고 움직이는 것들은 그런 주들은 실적 시즌이라든지 이런 때는 오히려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
음.
제약바이오가 실적 시즌에 떨어지잖아요.
예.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로 봤을 때는 조선은 이번에 시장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같이 떨어지는 구간이라면 조선은 굉장히 좋은 어, 매수 대응 방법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어. 예, 예.
이익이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향후 이익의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중에서 좀 구분할 필요도 있는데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에이치디그룹에서 합병하는 부분들 굉장히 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음.
그리고 뭐, 그, 예, 그, 이 얘기는 아니지만 그 기계 쪽에서도 에이치디그룹에서 합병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사실 서로 비슷한 일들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쪽이 합병을 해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다라면 오히려 굉장히 좋은 어, 그런 시장에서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로 저는 그 부분의 질문에 답변을 그렇게 드리겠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엘엔지선이 상대적으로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또 들고, 왜냐하면 엘엔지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음.
갑자기 조선 얘기하다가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는데 갑자기 반도체 생각이 났는데 왜 반도체 생각, 반도체를 밀, 주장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예, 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 시장에 조방원이 생기고 그리고 반도체가 이렇게 세지고 내년에 더 좋아지고 하는 거는 모두 다 저는 우리 트럼프의 <laughs> 은혜라고 생각이 들어요.
은혜다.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에 강력하게 이 섹터들을 밀고 있고 이 섹터들을 밀면서 대중국 견제를 하면서 중국을 배제하고 하려고 보니 우리한테 수혜가 상당히 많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음.
어찌 생각해보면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도 중국을 배제하고 미국이 자기네들이 일 위를 하고 싶어 하는데 혼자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이게 강력하게 이런 모멘텀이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은혜라는 표현을 제가 취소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렇게 표현을 들 정도로 이런 섹터들이 강세가 일어나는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을 그렇게 드린 겁니다.
<laughs> 예. 음, 예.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꿈의 네.
그 조, 조선업종과 관련돼서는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저도 대부분의 의견에 다 동의하지만 마스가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먼저 미국에 진출해서 미 해군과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사례 하나는 반드시 조금 학습을 해보고 이게 우리에게도 똑같이 오지는 않을까, 우리는 어떤 계약을 맺을까를 정말 냉철하게 좀 봐야 될 때라고 보는데요.
네. 네. 아.
이탈리아의 핀칸티에리라고 엄청나게 큰 조선사가 하나 있습니다. 어, 돈 안 되는 배는 아예 안 하기 때문에 전체 이제 조선사 순위에서는 많이 밀려 있습니다만 돈 되는 군함, 돈 되는 어, 크루즈선 이런 것만 하는 핀칸티에리라는 회사가 벌써 십 년째 미 해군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십 년째 배를 못 만들고 있고 이익을 못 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게 어떤 이유 때문인지는 뭐 제가 이 시간에 다 말씀드리기 워낙 기니까 뭐 개인적으로 한번 자료도 한번 찾아보시고 우리가 마스카를 할 때 이런 사태가 혹시 벌어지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도 반드시 넣을 필요가 있겠죠.
음.
그러니까 지금 마스카를 빼고 충분히 지금 이익만으로도 매력적인 가격에 오면 조선주를 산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백 퍼센트 동의.
음. 예.
근데 마스카가 섞여 있는 상태에서 기대감만 있다면 그 마스카와 관련된 기대감은 이제부터는 정말 숫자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좀 냉철하게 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예. 이 놀랍게도 저도 드리고 싶었던 그 질문이었는데, 그러니까 꿈의 현실성으로 보면은 원자력이 가장 멀고 방산은 중간이고 조선은 이제 실적에 찍히고 있는데 지금 조선 주가에 상당히 마스가에 대한 기대감도 묻어 있기 때문에 마스가가 혹시나 먼 꿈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이걸 이제 여쭤보려고 했는데 딱 말씀, 먼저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김 이사님께는 방산 쪽에 대한 대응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실적 잘 나오는 거 알겠고, 그리고 이제 꿈도 살아있는 것도 알겠는데, 이제 시장의 관심이 반도체 쪽에 가 있다 보니까 혹시나 이제 실적이 잘 나오더라도 자꾸 이제 셀온성이 나오면서 좀 재미를 못 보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도 하시는 것 같거든요.
저는 방산은 이렇게 봅니다. 아, 누군가 가서 팔아야 됩니다.
음.
이건 업체 대 업체끼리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국방장관이 대외로 나가서 적극적으로 세일즈를 하던 아니면 대통령이 해외 순방하면서 적극적으로 세일즈를 하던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기존에 이제 얘기 나왔던 그런 계약들 말고 추가적인 계약이 이루어지려면 그런 흐름들이 좀 보여야 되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안규백 장관이 좀 뭔가 방산에 대해서 미국과 잠수함 협력 이런 것들도 얘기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캐나다와도 지금 뭐 독일과 경쟁하고 있고, 그다음에 대외적으로도 지금 여러 군데에서 뭔가를 시도해 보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들 업종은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엔 수주가 일단 주가의 그 스타트의 시작이고, 그다음에 이제 숫자가 돌아왔을 때 그 숫자가 얼마나 잘 나오느냐를 따져보는데, 국내 방사청을 통해서 가는 것보단 해외로 가는 게 이익이 좋다는 건 지난 이 년간 명확하게 확인이 됐죠.
예.
그래서 제가 방산주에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저는 뭐 방산주의 여러 가지 뉴스들보다 안규백 장관의 해외 일정을 한번 잘 살펴보는 게 오히려 이들 종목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좀 더 좋은 투자 가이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음, 예. 자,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그 투자자들이 종목을 고를 때 어떤 기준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담느냐, 그리고 또 반대로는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느냐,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쉽게 정리하면 공매도 잔고가 늘고 있는 것은 무조건 피하고 외국인이 담는 것은 따라가는 게 좀 성공률로 보면은 어, 어떨 거라고 좀 전망을 하시는지 박 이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뭐 상, 상대적으로 성공률이 더 있긴 있겠죠. 일단 첫 번째 구분해서 말씀드리면 어, 외국인들이 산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부분은 분명히 아니긴 합니다.
음,
그런데 그 시장마다 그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 세력이라 주, 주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시장을 끌어올릴 때 누가 끌어올렸냐가 중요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도에 개인 투자들이 끌어올렸잖아요. 그럼 개인 투자들이 사는 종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번 시장에서는 어, 요번에 저, 저점으로부터 올라오는 동안 외국인들이 샀지 개인들은 계속 팔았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사는 거지 계속해서 팔았고요.
음,
그리고 기관들은 어떻게 했냐? 샀다 팔았다만 했습니다.
네.
액티브만 움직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번 시장에 올라오는 동안에는 어, 주도 주체가 외국인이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을 추종하는 거래 부분에서는 어, 신뢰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항상 그런 게 아니고 시장마다 다르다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공매도에 증가하는 종목은 조심해야 된다는 부분들은 충분히 일리는 좀 있습니다.
음,
반대로 공매도가 이제 주가가 급등을 할 때 공매도 숏커버가 되면서 급등하는 요인이 되긴 하지만 이 소위 롱숏 펀드에서 공매도 매도 쪽으로 잡히지 않습니까? 숏 쪽으로 잡히잖아요.
네.
근데 그게 단기적으로 뭐 오늘 샀다가 뭐 일주일 내에 팔, 다시 청산하고 이러지 않아요. 꽤 오랜 동안 그 방향으로 가는 경향을 좀 갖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판단에서 한번 매도를 했을 때 꽤 집요하게 매도하는 그런 특징을 좀 갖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종목이 특수하게 매도가 많아지는 그런 경우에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김 이사님도 한 십 초 정도만 짧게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뭐 말씀하셨다시피 외국인이 산다고 해서 쫓아가는 것 위험하고요.
음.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는 건 좀 주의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